파멸의 눈동자 레이드 7단계에 대해서 알아볼게요. 7단계를 도는 이유는 6성짜리 아이템을 먹기 위해서예요. 보이시죠? 그럼 이제 덱 세팅을 한번 볼게요. 유이 생명 세트 착용해 줬고요. 에반 똑같이 생명 세트. 저는 딜러로 세인을 썼고요. 없으신 분들은 주피 초월해가지고 쓰시면 됩니다. 레이첼, 저는 선봉장 세트 줬는데 생명 세트를 끼워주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. 주 목적이 디버프를 거는 거기 때문에 한 턴이라도 더 벌어야죠. 이 방어 세트 끼고 있는 게 잘못 끼고 있는 거예요. 추천 장비 착용했다가 이따구로 끼고 있는 거고요. 에이스도 생명 세트 끼는 거 추천드립니다. 스킬 예약 순서는 레이첼, 유이, 세인. 예약 스킬 2개 빠졌죠? 에반 두 번째 스킬을 예약해줍니다. 이제 레이첼 두 번째 스킬 예약해주시고요. 에반 방패 스킬 빠지면 이제 두 번째로 또 세인 스킬 예약해줍니다. 그 다음부터는 이제 처음이랑 똑같이 돌아간다고 보시면 돼요.
귀신들. 화력이 마무리.
다음엔 더 멋진 승부를 겨루자.
아, 뭐가 나왔냐. 아, 꽝이죠. 육성 장비 잘 안 나와요. 영상 참고하셔서 득템하시기 바래요.